Lab two explores the continued efforts of talented researchers who develop Korea's cutting-edge technologies as well as their daily lives. Muscles fasten themselves tightly to rocks, and a domestic research team has developed an original technology for the mass production of an adhesive that is harmless to the human body. Technologies. 안녕하세요. 포스텔 화학공학과 차용재입니다 저희는 자연에 있는 생물들을 모방해서 우리 인류에게 필요한, 우리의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제품이나 기술, 문제 해결 기술들을 개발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연구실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연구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This week on LapTube, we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항공과대학교 차영준 교수님 연구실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바다에서 바위 등에 강하게 붙어있을 수 있는 홍합접착단백질을 대장균으로부터 대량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홍합접착단백질은 생체에서도 뛰어난 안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체접착제로서 바이오메디컬 분야에 다양하게 활용이 될수 있습니다. 네, 이 분은 현재 홍합 접착 단백질 기반의 접착력을 가지는 필름을 만들어서 내부 장기 접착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The research team started to develop technologies by picking up an idea from the strong adhesive bond of muscles in the presence of water, and their research result has brought innovation to the domestic bioadhesive market. which highly depended on import. 저희 연구실에서 주로 이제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 바다에 살고 있는 이 홍합이 붙어서 생활하는 이런 생명체인 홍합을 우리가 모방해서 이 홍합이 만들어내는 이 수중 접착제가 이제 단백질로 이루어다는 것이 이제 기반으로 해서 저희들이 그 단백 접착 단백질을 저희들이 처음으로 어 저희가 대량 확보를 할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고요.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지금 의료 쪽이라든가 어떤 제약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저희 홍합 접착 단백질을 녹인 물인데요. 여기에다가 각종 가교제를 넣어주고 여기 보이시는 몰드 위에다가 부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강한 세기의 자외선을 쬐어주게 되면 이렇게 생긴 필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The research team is developing a dry wet, transformable adhesive film which doesn’t have adhesive power when it is dry, but has adhesive strengths in a wet condition. Moreover, it is a safe double-sided adhesive film that gets broken down in the human body. And the film is expected to be applied to a variety of different areas. 실생활에 저희들이 하나의 예로는요, 저희가 홍합에서 만든 이 접착 소재를 이용을 하면요, 지금까지 우리 몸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의료 접착제가 없었거든요. 특히 우리 몸 안은 이제 주로 70% 이상이 체액이나 혈액으로 차있는 그런 수중 환경이고요, 그 안에서 제대로 접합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못해서 만약에 봉합사 같은 것으로 봉합을 하다 찢어지면요. 이게 감염이 일어나서 잘못하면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긴 굉장히 어, 위험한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우리 몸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그런 어, 의료접착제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랩실에서 나온 이홍합접착반백질을 보다 응용 분야에서 더 다양한 제형을 만들기 위해서 Muscle adhesive proteins of the research team has been in the spotlight both at home and abroad as it can be introduced to a wide range of areas. Also, the researchers have accelerated researchers to create a micro-sized gel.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다음과 저두 가지 펌프를 이용해서 균일한 유량으로 시リン지를 밀어줌으로써 동, 그 균일한 사이즈의 이런 마이크로 파티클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성된 젤로 그냥 홍합 독탁 단백질로 사용하기 힘든 뭐 예를 들어서 3D 프린팅이라든지 세포에 뭐 세포를 키우는 구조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활용할 생각입니다. 어, 네, 제가 지금 실험하고 있는 거는 쥐에서 적출한 장을 가지고 파티클을 주입했을 때 강한 플로임에도 플로우를 가함에도 불구하고 자기장에 반응해서 국소적으로 파티클이 보이는 것을 확인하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홍합 접착 단백질 특유의 강한 접착력으로 인해서 자석을 없앴을 때도 오랫동안 그 국소적인 부위에 입자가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An experiment is carried out by making use of the strong adhesive power of the microsized particles as well as the magnetic force of the magnet. 좀 전에 실험한 결과로 알수 있듯이 내부에 산화철을 탑재한 마이크로 입자를 강한 플로우로 쥐에서 적출한 장, 장에 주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장에 반응하는 성질로 인해서 국소적인 부분에 타겟팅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질을 생체 바이오메디컬 분야에 응용을 하게 된다면 보다 적은 양의 약물로도 최대 의 치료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Professor Cha Hyung Jun and the researchers are having a video conference, and the research team is planning to boost various researchers by making use of the biomaterials that can be obtained from nature. 저희 연구팀의 목표는 결국 저희들이 연구하고 있는 아이템이 실생활에 실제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것들을 저희들이 마지막까지 개발하는 것이 저희 목표라고 볼수 있겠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아픈 분들이 실제적으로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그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는 것들이 저희 연구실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The And we cheer for the future research achievements at Pohang University of Science and Technology's Molecular Biotechnology Laboratory.